안녕하세요. 맛있는 날씨 윤서영입니다. 오늘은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서울, 경기, 강원도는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많지 않겠지만 충청과 경북은 오에서 십오 밀리미터, 호남과 경남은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내리겠고요. 특히 제주와 남해안 지역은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, 산간 지역으로는 팔십 밀리미터 이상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. 또 제주와 남해안 지역에는 강한 바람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점심시간대 서울의 하늘 흐리겠고요. 기온은 십육 도에서 이십일 도 보이며 어제보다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. 미세먼지 농도 약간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지만 이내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. 오늘처럼 비로 인해 우중충한 날엔 활동량이 적어지는데요. 이럴 땐 가벼운 메뉴를 점심 식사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연어는 칼로리가 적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사랑받을 뿐만이 아니라 비타민이 풍부해 요즘같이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날에 좋은데요. 오늘 점심 메뉴로는 고소한 연어회와 또 각종 채소를 맛깔나게 비벼먹는 연어회덮밥을 소개해드립니다. 단백질이 백 그램당 이십 그램이나 함유돼 있어 지방이 적은 연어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음식입니다. 특히 비타민 A가 풍부하기 때문에 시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요. 백내장을 예방해줍니다. 또 철분이 다량 함유돼 있어 빈혈에도 좋은데요. 게다가 연어는 뼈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. 비타민 D와 마그네슘이 함유돼 있어 칼슘을 체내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. 연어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쓰리 역시 풍부하기 때문에 중성지방이 우리 몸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면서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. 오늘은 담백한 연어회덮밥으로 점심시간에 활력을 되찾아보시는 건 어떠세요? 지금까지 날씨와 함께하는 점심메뉴 선택의 길잡이 맛있는 날씨였습니다.